자, 오늘은 한번 자, 국가기술자격증 한번 이것 좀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 제가 오늘 아침에 어, 남의 유튜브는 잘 안 봐요. 왜냐면 잘못된 부분이 되게 많아서 안 봐요. 그리고 그 문장들이 너무 막 자극적이어서 안 봐요. 근데 이제 그 사람 걸 우연치 않게 봤는데 이거였어요. 국가기술자격증 일 차 공부 방법, 잘하는 뭐 방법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아니 공부를 도대체 잘하는 방법이 뭐가 있지? 궁금해서 봤어요. 아유, 봤는데 조금 화가 나더라고요. 예, 보시면은 아니 도대체 공부 잘하는 방법이 뭐가 특별한 게 있다 봤더니만 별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 대한 내 댓글들을 보니까는 어휴, 처음 알았대요. 그래서 저는 어, 그래서 아, 한번 올려봐야 되겠다. 저는 반박되는 게 잘못된 공부 방법이에요. 자, 뭐가 잘못됐냐? 공부 방법에는 뭐예요? 정도가 없어요. 그쵸? 예. 다 누구만 자기만의 뭐가 있죠? 개성이 있어요. 개성이 있어서 해봐야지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운동도 아, 내가 농구는 되게 잘해. 아, 근데 과연 저 사람 운- 농구하는 거 보니까 어, 축구도 잘할 것 같아. 근데 축구는 진짜 못해. 다 틀려요. 해봐야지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마냥 누구나 그렇게 시- 자격증을 공부하면은 쉽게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다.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방법이에요. 저도 공부를 한 이십 년 동안 했고, 그렇죠? 음, 좀 게을르게 공부한 것 같죠? 뭐 자격증도 한 이십여 개 돼요. 그렇죠? 기능사부터 다 하면은. 그리고 남들도 가르쳐 봤고, 그렇죠? 만약에 제가 자격증이 아마 욕심이 있었다면 아마 대한민국 아마 기네스를 쓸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저보다 뭐 자격증 더 많은 사람도 있고, 그렇죠? 예, 더 많이 아는 사람도 있고, 그 방법을 어떻게 표현하는 스킬이 다를 뿐입니다. 근데 공부의 정도가 없는데 마냥 있는 것처럼, 그렇죠? 이 국가기술 자격증은 그 내용은 뭐예요? 시험을 이- 보기 위한 내용밖에 안 돼요. 결국 그 이상 보려면 뭐예요? 전문서죠. 그런 걸 봐야 돼요. 자, 근데 그 사람이 또 이- 이렇게 해놨어요. 과년도 문제만 본다. 아이, 아니 내공이 없는데 과년도 문제만 봐도 합격이 돼요? 아니, 될 수도 있겠죠. 머리가 좋은 사람은. 왜? 저도 고등학교 다닐 때 똑같은 시간에 똑같이 공부를 하는데 그 친구는 점수가 항상 잘 나와요. 그래서 그 공부 방법을 한번 따라 해봤어요. 아이, 더 안 나와요, 더 안 나와. 자, 과년도 문제만 본다. 아, 이거는 내공이 쌓여있을 때, 그렇죠? 기사급이라 해당되는 건데 기능사에서 과년도 문제만 봐서 할 수도 있죠. 왜? 근데 뭐가 틀려요? 각 종목마다 틀려요, 난이도가. 이건 무시하는 행동이죠. 예, 이렇게 과년도 문제만 본다. 너무 자극적이잖아요. 그렇죠? 예, 과년도 문제가 중요하죠. 중요하긴. 왜? 기본 이론을 공부했으면은 중요도는 어디서 한다? 과년도 문제에서 본다. 그렇죠? 예. 근데 과년도 문제만 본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no라고 해놨어요. 자, 또 하나.
종목에 따라 출제 난이도는 틀려요. 예, 여러분들 에너지 기능사 공부하시는 분, 아, 쉽게, 쉽다고 그러는데 가장 중요한 게 그거예요. 예, 저는 제가 공부를 다시 시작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에너지 이 책부터 먼저 봐요. 왜? 거기에 함축된 내용이 많고 공부하기도 쉽고, 어, 다시 머리 회전이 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서 가장 이 쉬운 에너지 먼저 봐요. 종목에 따라 출제 난이도가 틀리죠, 당연히. 자, 에너지 기능사하고 가스 기능사 중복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예, 그렇지만 분명히 일 차 필기 시험을 보면은 가스 기능사가 더 힘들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 이론을 안 잡고 가고 까년만 본다? 아, 한 열 명 중에 뭐 한 머리 좋은 사람 대여섯 명 붙겠죠? 아, 그러면 그거는 자기만의 공부 스타일이죠. 자, 우리가 <clears throat> 건물을 지어요. 그렇죠? 예. 이게 어떻게 해요? 기초공사만 튼튼하면 오래 가겠죠. 근데 개판에서 이거 얼마 있다 무너져요. 똑같아요. 제가 언젠가만 또 얘기한 것 같은데, 운동선수가, 그렇죠? 예. 기본기에 충실한 게 뭐냐면 그 기본 자세예요. 그 기본 자세를 잘 만들어야지 뭐예요. 그 다음부터 스킬이 들어가는 거죠. 예. 기본 자세가 엉망이고 스킬부터 들어가면 뭐예요? 오래 못 가죠. 그렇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뭐예요? 기본 이론은 꼭 알고 가야 됩니다. 예. 왜? 기능사에서 기본 이론을 잡아야지 어디까지? 기사 기능장까지 쉽고 기술사도 도전할 수 있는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제 기능사 없는 종목, 종목들도 있죠. 그렇죠? 기사부터 시작하는 종목들. 그래서 뭐 이제 자기가 이렇게 되면은 또 뭐 기술사까지 가는 사람들도 있죠. 근데 제가 지금 기준은 어디예요? 기능사, 기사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기능사부터 있는 종목은 뭐예요? 기능사 공부할 때 기본에 충실해야 돼요. 자, 여러분들 에너지관리기능사 공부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한번 풀어보세요. 자, 이 말이에요. 기능사에 있는 내용이 다지면 뭐예요? 산업기사, 기사, 기능자까지 한 번에 합격할 수 있다. 자, 에너지 기능사 취득하신 분들, 자, 팔십 점 이상, 예, 대신에 팔십 점 이상이에요. 예, 팔십 점 이상 가시는 분들은 책을 보신 분들이에요. 그 사람들 산업기사 한번 문제 풀어보세요. 예, 기능사는 역학이 있으니까는, 자, 얘는 좀 역학 공부는 따로 해, 해야 돼요. 자, 기능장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일 차 필기 한번 풀어보세요. 다 합격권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예요? 기본 이론은 꼭 충실해라. 뭐 반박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 사람은 오래 못 가요. 자, 대신 뭐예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공부한다. 자격증 시험은 뭐야? 한 번에 합격해야 됩니다. 저는, 음, 자격증 시험을 한, 공부하면서 한 번에 못 붙은 경우가 한 두 번 빼놓고는 다 원패스예요. 예, 대신에 이제 스타일이 좀 틀려요. 저는 단기간 공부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한 삼 개월 정도 잡고, 그쵸? 예, 그 다음에 이제 시험 기간이 다가올수록 놀면서 공부해요. 예, 뭐 스타일이 다 틀리니까. 자, 그래서 보시면 또 과년도 문제를 다 볼 필요는 없다. 그쵸? 아, 그 많은 과년도 문제를 다 볼 수는 없어요. 그쵸? 예, 책에 과년도가 많은데 저는 보통 공부할 때는 오 년치, 많이 보면 한 팔 년치. 예, 그것도 사람마다 스타일이 틀리죠. 예. 자, 그 다음에 필기책에 있는 예상 문제는 안 본다. 아, 이것도 책마다 틀리죠. 자, 필기책에 있는 예상 문제는 안 본다. 그 사람이 그랬어요. 이거 안 본대요. 그래서 제가 댓글을 달아놨어요. <laughs> 왜냐면 저도 책을 써봤기 때문에 이 예상 문제를 언제 만들어요? 다 나왔던 과년도 문제예요. 과년도 문제. 자, 필기책에 예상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예상 문제가 있는 경우 해설이 더 잘 돼 있어요. 도리어. 그렇죠? 그러면 거기서 중요한 것들, 어, 잘 나오는 것들만 몇 개 찍어서 풀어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뭐냐면 자격증이 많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쵸? 예, 자격증이 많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저는 자격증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활용도가 제일 높은 게 에너지. 그쵸? 예, 에너지. 그 다음에 뭐예요? 공조, 공전행동. 그 다음에 가스. 그 다음에 소방이에요, 소방. 이거 빼놓고는 뭐예요? 제가 아, 안 해요. 다른 걸 안 봐요. 이 활용도가 제일 높아요. 그리고 나머지 자격증들은 연관이 있어서 뭐 필요에 있어서 제가 공부할 뿐인 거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자, 요새는 기본이 자격증 대여섯 개는 기본이에요. 예, 기본이에요, 자격증이. 그러면 남들하고 다 똑같아요. 예, 남들하고 똑같아요. 제가, 어, 강의를 전문적으로 할 때 기능사, 그렇죠? 예, 기능사 강의를 할 때 하루에 제가 있잖아요. 일곱 시간. 일곱 시간 강의하는데 얼마 받았냐면 백만 원 받았어요. 백만 원 밑으로 강의 들어오면 저는 안 했어요. 대신에 제가 손해예요, 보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그쵸? 왜냐면, 자, 열 명이 들어오나 이십 명이 들어오나, 만약에 한 명당 뭐예요? 십만 원씩 제가 계약을 했으면 이십 명 들어오면 제가 이백만 원 받잖아요. 예, 근데 저는, 어, 그냥, 아, 나, 내 강의는 한 명이든 백 명이든 무조건 백만 원에 딱 정리를 했어요. 예.
뭐 실습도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백만 원. 그러면 저 실습하면 조교 네 명 써요. 조교 네 명. 얼마씩 줬냐? 한 명당 십만 원씩 줬어요. 그럼 나머지 육십만 원 남잖아요. 그러면 삼십만 원은 집사람 주고 <laughs> 나머지 삼십만 원은 어, 같이 회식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자, 공부를 하실 때 좀 제대로 공부하셔도 한 번에, 예, 패스를 하자. 그래서 이론을 무시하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무조건 암기가 아니라 뭐예요? 이미지 트레이닝. 이거 상당히 중요해요. 이미지. 자, 우리가 에너지를 공부했을 때, 그쵸? 예. 그러면 보일러를 전체적으로 생각하고 여기에 뭐가 있고 여기에 뭐 있고, 냉동도 똑같아요. 냉동도 그 안에 들어가는 뭐, 어, 여러 가지 뭐 있죠. 예. 그런 거를 갖다 이미지로 생각하시면은 순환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고, 그쵸? 예. 소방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쵸? 수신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떤 기준에서 써라 그러면 쓸, 쓰는 게 무조건 암기로 가면 안 되죠. 그쵸? 예. 우리가 전자제품, 어, 제가 요새 이제 식기, 식기세척기, 예. 식기세척기 홍보대사가 됐어요. 왜냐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가사일을 마-, 어, 아내가 하지만 또 남자들 도와주잖아요. 아우, 설거지하는 거 되게 지겨워요. 식기세척기를 딱 놔두니까는 혁기적이에요. 너무 예? <laughs> 할 일이 없어요. 그렇죠? 근데 제가 그걸 무조건 막 이렇게 돌리진 않잖아요. 어, 무슨 기능, 중요한 기능이 있나, 그렇죠? 어, 그런 것들은 활용을 해서 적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암기가 아니다. 근데 암기할 건 해야 돼요. 만약에 암기할 게 길게 있으면은 뭐예요? 앞글자만 쭉 따는 거죠. 그렇죠? 쭉쭉쭉쭉쭉 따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죠. 되도록이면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라. 자, 서브 노트를 최대한 활용하라. 그렇죠? 예, 여러분들 보시면은, 어, 시험 보러 가실 때 보면은 제가 이제 필기 시험 감독도 가끔 들어가는데 지금은 안 들어가요. 보면은 막 책 가져와서 막 봐요. 그 시간에 그게 들어가겠어요? 예, 서브 노트 최대한 활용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과년도 풀면서, 그렇죠? 예, 이론적으로 중요한 것들은 서브 노트. 그래서 이게 제가 옛날에 쓰던 뭐 서브 노트예요. 보면은 나오잖아요. 실제 통풍력을 보는 연돌의 높이를 구하라. 아, 이거 뭐 단골 문제니까 뭐예요? 정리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보면 또 계산 문제만 중요한 것들도 쫙 정리해 놓고. 그럼 시험장에 갔을 때 저는 어떻게 했어요? 이거 한 권만 들고 가요. 이거 한 권만 들고 가면서 쭉 이렇게 봐요. 그러면 십 분이면 다 봐요. 자, 이제는 기능사는 뭐가 나와요? 씨비티, 그쵸? 대부분 씨비티로 시험 보잖아요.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운전면허 시험 보러 가면 뭐 어떻게 돼요? 컴퓨터로 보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냥 기존에 있던 뭐야 시험 문제 만들어서 내어요. 그러면 과년도만 봤을 때 중요한 것들은 기능사에선 가능해요. 근데 뭐예요? 기사 쪽으로 가면 요새는 시험 문제 새로 만들어내요. 추세가 그래요. 왜? 과년도만 보고 와서 합격률이 높으니까 합격률을 떨어뜨려야 되잖아요. 문제 만들어내요.
그래서 그것도 종목마다 다 틀리잖아요. 그렇죠? 기능사. 아니, 기능사는 시험 문제 어렵게 안 낸다. 왜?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그러면 대부분 뭐예요? 과년도에서 한 몇 프로, 그렇죠? 근데 산업기사도 몇 프로. 근데 기사 쪽으로 가면은 그만큼 난이도가 있게 내버려요. 그렇죠? 시험 문제 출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브노트, 그렇죠? 예, 최대한 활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거저 얻어주는 건 없어요. 인생에서. 제가 어, 대학을 두 번 나왔어요. 전문대 나오고 산재 나왔는데 한번 얘기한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 사회는 뭐예요? 아, 이 사 년짜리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전문대 다닐 때, 음, 그 친구가 그랬던 것 같아요. 현대 하이닉스 반도체 다니, 다니던 친구였는데 지금은 되게 미안해요. 그 친구가, 어, 회식자에서 그래요. 자, 연봉 일억을 위하여 딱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연봉 일억을 언제 버냐 그랬는데 제가 지금 그 이상 벌고 있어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 자격증이 전부가 다 아니, 아니라는 거, 그렇죠? 필드 경험이 가장 중요해요. 거기에 자격증은 기본적으로, 그렇죠? 알아야 될 사항이기 때문에. 저 역시 면접을 봤을 때 자격증 많이 취득한 사람 오잖아요. 면접 심하게 봐요. 결국 뭐예요? 우리가 물어보는 게 기본이에요. 기본. 현장에서도 뭐예요? 이 망가지고 해결한 게 다 기본이에요. 이 기본이 안 돼 있으면은 필요가 없는 거죠. 자격증 백날 많으면 뭐합니까? 자기 주 종목이 없는데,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뭐 이렇게 두서없이 얘기하고 있어요. 원래는 이렇게 적어왔어요. 뭘 얘기할 건가? 예? 이렇게 하는데 뭐 이제 하다 보니까, 그쵸? 막 이제 다 빼먹는 거죠. 그리고 이 공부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서 공부는 자기가 일단 한번 해보세요. 예, 어떤 게 나한테 맞는 건지 스타일은 자기가 결정을 해야 돼요. 대신에 공부는 즐기면서 하-, 하셔야 돼요. 자, 이런 말이 있어요. 제가 오늘 아침에도 카페에다 그런 글을 달았는데, 천재는 노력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어요. 자, 근데 또 중요한 거는 노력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어요. 즐기면서 해야 돼요. 즐기면서. 근데 되게 힘들어요. 저도 나이 오십 넘어서 <laughs> 이제 즐기면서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거예요. 자, 이게 여러분들 예상 문제, 예, 예상 문제. 자, 여기 구민사라고 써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카피해서 쓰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 이니셜도 아예 여기다 넣어버렸어요. 자, 이게 언제적 문제인 줄 아세요? <laughs> 이 문제가 여태 나오잖아요. 그렇죠? 어, 요런 건 이제 조금 이제 기능사인데 좀 고급 난이도로 이 산업기사로 넘어갔죠. 자, 이런 문제는 지금도 나오고 있어요. 해설 잘 돼 있잖아요. 지금도 나오고 있어요. 이게 언제적 문제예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문제예요. 그래서 씨비티, 자, 씨비티 시험 보면은 이런 문제 그지 그대로 끄집어내는 거예요.
자, 또 하나. 이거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 여러분들 에너지 관리기능사 이 차 필답의 단골 문제잖아요. 이거를 마냥 암기하면은 힘들어요. 이거 뭘, 뭘 암기할 게 뭐가 있어요. 그렇죠? 제가 그랬잖아요. 이미지 트레이닝 어떻게 얘가 동작을 되는지, 그렇죠? 예. 어떻게 동작이 되는지 알고 이해하면은 되게 쉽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걸 가르쳐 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아, 뭐 이제 두서없이 떠들었는데 공부는 자, 그렇죠? 정도가 없다. 대신에 과년도도 중요하지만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기본 이론은 꼭 암기하셔라. 그리고 서브 노트를 최대한 활용하시라. 그 말이에요. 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